하나님은 공의의 법도를 가진 중심이시기 때문에 나 자신이 거짓을 발표했다가는 이 한 시대뿐만이 아니라 억천만세의 역사적인 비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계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 영계는 특별한 세계입니다. 그것이 어떠한 원칙에서 기원이 되어 어떠한 결과로 운행한다고 하는 그런 방대한 배경을 깨친다는 것은 지극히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우리 통일교회가 주장하고 있는 원리의 내용을 보면 영계는 공식적인 법도에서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권내로 들어올 수 있다는 원칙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원칙을 밝혀냈다는 사실은 금후의 역사시대에 큰 문제가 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조금 소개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오늘 저녁에 여러분과 같이 생각하려는 말씀의 제목은 새로운 메시아와 공식적 역사 섭리입니다. 새로운 메시아니 혹은 무슨 공식적 섭리 노정이니 하는 이런 말은 인간이 타락한 결과로 말미암아 생겨난 것입니다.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도 원치 않고 인류도 원치 않은 사탄 마귀라는 존재가 생겨났기 때문에 이 마귀를 제거하기 위해서 메시아니 혹은 공식적 섭리 노정이니 하는 문제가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 신도들이 일반 사람들로부터 많은 질문에 부딪히는 말이 무엇이냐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면 인류가 수천 년의 역사 과정을 통하여 지내왔는데도 불구하고 어찌하여 일시에 선한 세계를 못 만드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만일에 하나님과 반대되는 사탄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 사탄을 왜 제거하지 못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사탄 마귀가 본래부터 있었느냐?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창조물 가운데 한 존재가 횡적으로 들어와서 인간을 타락시킴으로 말미암아 사탄 마귀가 되었느냐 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이 있는지 혹은 사탄이 있는지에 대해 생각하지도 않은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이해하기 어려운 문제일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원칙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사탄이 있다면 그 사탄에게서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대해서 심각하게 기도를 하게 되면 반드시 방해하는 존재가 있다는 것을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탄 자체를 이 땅에서 추방하기 위한 역사적인 사건인 것을 알고 있사옵니다. 이런 엄청난 복귀의 사명을 짊어진 하늘의 용사들이 오니 부디부디 강하고 담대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늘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배후에는 언제나 하늘의 천천만 성도들이 배수진을 치고 있다는 것을 알았사옵나이다. 세계를 위하고 천주를 위해 살아야 할 때가 온 것입니다. 하오니 저희의 개인적인 생활 환경을 넘어서서 생명의 원천이요 사랑의 원천이요 이상의 원천이신 아버지를 중심 삼고 생활권 내에서 저희의 전체가 아버지와 접하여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부탁드리오면서 이 모든 말씀 참부모의 이름으로 아뢰었사옵나이다. 아주.
선생님 라스베가스 언제 나오는 거 아니야. 그 때를 맞춰서 오는 거라고. 너희들은 뭐 관심, 무관심, 무관심 이 방패들이 되어 있지만 나만은 관심 중에 촛불을 켜야 돼. 촛불을 켜고 하나의 인사하면 그것이 조건이 돼. 기름날의 조건이 되는 거예요. 여기 라스베가스에 출석한 조건이 되는 거예요. 조건 싸움이라고 알겠나? 거기에 맞춰 난대로도 한국 가지고 여성 유엔을 이루고, 여성 유엔에 누가 책임져요? 잘하면 문난여의를 유엔에서 생각하고 있다 나한테 통고도 누구 입도 떼지 말고 해놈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의 문기반 유엔 사무총장 딱 한편 되면 세계는 거품에 풍길 수밖에. 우리가 준비가 난날부터 환경으로부터 나라와 외적인 모든 조건을 연결해서 그 이어질 수 그 나라를 끊어버리면 망하는 겁니다. 난날 잘못하면 망하는 거야. 그 우스갯소리 한다. 내가 저 기림자 따라 된 것이 아니야. 촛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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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촛불, 촛불 따라 되는 거예요. 어려운 날에도 새벽 한시 3시 가운데 불 켜면 사탄은 한시 3시에 나타날 때가 아닙니다. 하늘의 때, 그때 우리 제가 친구를 가는데 어머니 없으면 혼자 오르락내리락 다 배우고 빠져빠져 죽으라고 저거 어? <laughs> 양창씨가 내 배급 떨어진 데가 어디든가? <laughs> 제주도를 내 배 하나같이 만들어 가지고 그 제주도에 사람이 몇십만, 몇억 사람이 올라가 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배 한 척 중심 삼고 지구성이 파괴되더라도 말이야. 원자탄을 쏘다가 몇 조각이 나더라도 이 배만 또 있으면 조그만 배들이 혹은 헬리콥터만 주변에 몇 천 대만 있으면 죽을 사람 다 살리고 바다에 양창식 제주도가 왕이 돼. 뭐, 나라 무슨 내 387개국이 필요 없어. 한 나라 되지 말해도 이놈들아! 내 가래대로 가갔나 안 가갔나? <laughs> 물어본 저 똥구덩에 앉았던 저 애기들까지 서로 치고 묻지도 말고 애기 우리들도 아닌데 우리 할아버지 왕들은 그 1000배 이상 하는데 만약에 반대하면 우리들이 그 할아버지들을 없애줄 것입니다. 그러고 나온다고요. 양정식. 하나님도 이 땅 위에서 와 살지 말아도 우리 찾아온다 하는 말이 사실이라 가지고 우리 천정궁 이후에는 하나님 보좌를 매일같이 축제일날을 내가 모시고 있는 사실이 거짓말이야 사실이야? 이제 다 알았어. 오! 거짓말이라도 좋습니다. 한번 구경하다 구경하고 죽더라도 우리는 행복하겠습니다. 한번 문으로서 공개하소 천정궁 공개하는 한국의 지방서부터 아시아의 지방, 세계 지방, 우리들이 전부 다 순회갈 수 있는 그 프로그램, 라스베가스 프로그램을 한국 땅으로 돌리면 한국 라스베가스 큰가 작은가? 어? 어? 하루에 15만 명이 동원된 150배, 1000배, 억배 이상의 큰 한국도 또 있는데 한국만 하나만 들어도 통천하는 하나님까지 와서 내가 전부 다 책임지가 더 내려와 하나님 노릇 하겠다고 하지. 빌고 나올 것인데 그러면 나는 옛날을 근한 그대로 심청이와 춘향이와 그다음에
이순신. 이순신.
이순신이 그 자리를 나는 내가 점령하되 그 이상의 세계로서 모실 수 있는 충조직권 나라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천상천국 해방 자동적인 결론입니다. 아주 틀린 말이야 양창씨.
맞는 말씀입니다.
그 틀리지 않았던 설명하는 것이 제 거짓말이야 사실이야. 왜 선생님이 생애를 걸고 90세 가서 3년 동안 중심 삼고 어머니 72세고 1세고 아버님 93세에 그때 그 한 나라 맞춰서 디디를 만들었네.
선생님의 낱날이 이 양구력 역사의 기운을 들어갑니다. 나라 다 없어도요. 나라신 그 민족은 플룩적으로 처리해버려요. 그럼 하나님의 해방, 속방, 하나님의 절대 자유 권한 행사로서 이 지상 천국 몇백 개까지도 공개시켜가지고 보여주는 그런 세계가 인구를 할 때에 하나님 실제 사람 어디 있어? 이제는 통일교회에 교육받은 사람들, 1개월 교육받은 사람, 한 나라에서 한 페이지만 지금 세상은 이미 다 접어버렸어요. 꿈도 꾸지 말라는 거예요. 알겠나? 그래, 우리가 해양권 점령했지, 육지권 점령했지, 하나님권 점령, 하나님, 밤에 하나님, 낮에 하나님까지도 보낼 사람 만들어가지고 내려는 사람이 더 좀 신부가 아니고 여기에 심청이와 같이 심청이 엄마와 마찬가지로 해낭난이고 자기 몸을 팔아먹지만 이노스가 5월 보름 다는 날에 노을 뜨고 그네 담으로 말미암아 성백을 넘어시고 산놈에까지 자꾸만 산나가 다 바라볼 수 있게 성리 폐군의 오인을 지는 인도라는 말, 인도 사람이 한국을 위해서 자기 나라 팔라고 나섭니다. 이젠 간판 붙이고 왜 오느냐고. 너 고향 입적해가지고 하나에 등록했느냐. 안 하면 그 자리에서 1,000명이 와선 1,000명을 900명 한꺼에 쓰가지고 9만 명 9억의 사람을 배후에 친척까지 가 살려주라 그래요. 그거 서슴지 않고 주장할 때가 왔다 하는. 선생님이 벽이 무섭습니다. 문총재의 벽을 못하고 넘어요. 응? 세상에 이제 눈앞에다, 어? 아래다 접어들게 되는데, 이것도 그 내가 요즘은 말이야, 내가 100살, 102살을 고개를 넘지 않기를 바랐는데, 이제는, 내 운명 한계가 117세인데, 117세가 이 나올 때 하나리 나를 교육 없이 벌어자니 그 배후의 교육을 나 모르고 가면 안 되겠구만.
너들 어떻게 돼? 내가 173. 너들은 미리 나가지. 저동호, 나같이 살 수 있나?
네.
종자가 달라. 한 종자야, 하나. 단 하나의 종자가 달라. 그럼 못 따라갑니다. 내가 지금 <clears throat> 하늘 땅에 공동묘지가 없습니다. 선생님이 성산리의 궁전 가운데 선생님 무덤자리를 뭐 구라파 사람 이러는 사람 다 하죠. 너들 내 허락 받거나 그돈 나 알다, 나 알다. 나 하나 살면 수억의 사람을 살릴 돈을 왜 어디 나도 모르게 없애버리냐.
그다음에 김석병 사장하고 내년 기원절 때에는 3D 영상을 아버님께 이제 보여드릴 수 있도록 좀 그동안에 촬영을 해가지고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어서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 깊이를 설정을 해주게 되면.
보는 사람들이 촬영하는 때 입장과 보는 사람이 달라. 보는 사람은 입체적인 것을 보기를 원하는데 평면적으로 보고 앉으니까 신이 안 나지. 흥분이 안 되는 거야. 그런 싸움 현판에 큰 소리치고 울고 불고 하는 것이 평면적으로 어떤 사진이지만은 입체본 실상이야. 저 사람들이 나 직접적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살아있네 그야. 어? 살아있는 죽은 사진이 아니라 살아있는 걸 느끼는 거야. 이게. 이제 그러니까 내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의 연기의 사진 촬영하는 걸 빨리 서두르라. 지금 이제 가지그림 상한테 그걸 내가 특별히 명령했거든. 그거 하다가 지금 어려우니까 이연 원리에 대한 마이너스 0, 0, 0, 0, 이것이 저 겨우 넘어가니까 그 일반 사람이 연결돼 앉아서 생각으로는 그렇게 하지만은 실제는 못 느끼거든. 응? 실제는 느낄 수 있려면 그것이 선생님 자신이 그와 영화의 이면에 들어가서 하는 이상의 실감이 나는 거야. 이거 없어야지. 그건 평면적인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전부 다 영화보다도 실제 사진을 보고 같다는 거예요. 어? 예수의 33년이 다 지나가고도 내가 중간에 해설의 표면적으로 갖다 연결시켰지만 입체적으로 예수가 옆에 나타나서 아버님 나왔습니다. 인사하는 거. <laughs> 사진이 아니야. 아버님 나왔습니다. 어? 내 집사람 데리고 장성준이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면 자기만이 아버님이 아니고 장동수 아버님 자기 앞에서 나와 같은 사진이 얼마나 고마운 거야. 그 생각이 돼야 이제 공생을 안 해서 딴 생각을 안 한다고. 우리 영화가 아니고 영화 시대에 지는 거 가지고 실제 생활을 했으면 배우가 누구야? 선생님 배우, 이분은 이제 전부 다 어뢰 성산에서 전부 다 천성경 중심 삼아가지고 저 실제 말한 사람은 선생님이 아니거든. 응? 그 사진은 선생님이 사진 전부 다 그냥 그대로 집어낼 수 있어. 그 선생님이 살아서 움직인다. <clears throat> 그 실감 나지? 응? <laughs> 응? 십자가에 치는 현상에 나오거든. 그 평면적이 아니야. 그 자기 일반 거야. 입체적이야. 눈이 움직이고 살이 움직이고 이 피부가 움직이고 행동이 움직이고 또는 사실이 전부 다 되게 많거든. 그리 충격적인 일은 그것 때문에 되면 강사가 필요 없어. 학교가 필요 없다. 학교 필요 없어. 앉아가지고 너무 일생을 몇백 년 한 것을 몇 년 이내에 다 졸업할 수 있어. <clears throat> 자기 중상 조금만 지금 핸드폰을 찍은 것, 여기 실제 이 안경 안 쓰고 입체 영화 같은 그 자리를 누구든 쉽게 갖다 행동 붙여가지고 선생님이 대신 해서 할 수 있게 만드는 쉬울 때 왔어. 그 사진이 아니야. 어? 행동하는 자체의 주인이 선생님이 돼 있다고요. 저희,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축복할 때 모자 써가지고 저부터 축복을, 그 축복을 무엇을 선생님한테 어머니 몰라. 없어. 없는 거 다 만들어낸 거예요.
응? 딴 결혼 약혼될 다 어머니가 있거든. 응? 그 몇 개 전부 처음하고 전부 다 그래님은 그러님 선생님이 대신해서 그걸 맞춰가지고 실제 남편의 자리에 대행해서 넘어갈 수 있어요. 그거 영화가 아니지. 응? 입시 실상이야. 실감나지. 선생님들이 전기원에 공부했기 때문에 그걸 앞서 있는 거야. 어떻게 통신이 아니야. 통신보다 통화가 필요하고 통화보다도 직접적인 실천을 하는 것이. 자기와 딱 자기가 부정할 수 없는 거야. 내가 했다 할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럼 백방으로 믿게 되는 것이.